자, 개념원리 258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필기할 내용들 많으니까 후딱후딱 이렇게 좀 필기 잘해서 쫓아와. 알겠지?
네.
자, 일단 제일 먼저 첫 번째 258페이지에서 1번 박스 보면은 X절편하고 Y절편이 나와요. 맞죠?
네.
자, 직선에서 X절편하고 Y절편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X절편은 요거야. 여기 좌표를 쓰면은 그게 X절편이야. 알겠지?
네.
네.
그래서 X절편의 특징은 항상 Y절표가 몇인 거야?
0, 0,
0인 거야. Y절편의 특징은 뭘까요?
Y랑 맞닿는 거.
Y축과 만나니까 X의 좌표가 0이라는 거야.
0.
알겠죠? X에다 0 넣고 Y에다 0 넣으면 각각이 튀어나온다 라는 거다. 이어서 두 번째 박스 내용. 자, 요거 하나 필기하자. 뭘 필기할 거냐면 기울기라는 것에 대한 여러분들이 정확한 의미를 알고 있어요. 자, 기울기. X축을 기준으로 어떤 직선이 나와 있을 때 직선이 기울어져 있잖아.
네.
이 기울어진 정도를 앞으로 기울기라고 나타낼 거야. 알겠지?
네.
자, 그럼 봐봐. 얘들아, X축에 수직으로 빵 나와. 그럼 얘는 기울어진 거야? 안 기울어진 거야?
안 키워주신 거예요.
안 기울어진 거야. 그럼 얘는 기울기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
없는 거야. 얘는 기울기가 없는 거야. 암기할 수 있겠나?
네.
기울기가 없다라고 쓸 수 있어요. 나머지 건 기울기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알겠지? 자, 그리고 기울기에 대한 팁을 주면은, 자, 반시계 방향으로 쭉 가잖아? 그러면 기울기가 점점 커져요. 반대도 마찬가지야. 기울기가 점점 반시계 방향으로 가면 커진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그리고 기울기를 우리가 어떻게 쓰기로 했냐면, 기울기는 보통 M이라는 문자로 쓰기로 해요. 알겠죠?
네.
기울어진 정도. 자, X축을 그려놓고 직선 나와 있고 A와 B점이 나와 있어. A점은 X1, Y1이래. B점은 X2, Y2래. 이때 기울어진 정도를 어떻게 비교하느냐? 어떻게 구하느냐? 자, 이거야. X축, Y축 보고선 이만큼은 X2 빼기 X1이고 이 친구는 Y2 빼기 Y1이야. 맞아?
네.
그래서 기울어진 정도로 비교를 하는 거야.
그래서 기울기는 무엇이다? x2 빼기 x1, x는 이만큼 늘어났을 때 y는 얼만큼 늘어나냐? 얘를 갖다 비교하면 그게 기울기예요. 필기해야지. 자, 이어서 이 친구랑 똑같은 단어는 또 뭐 있어? 탄젠트라는 게 있어요. 기울기는 탄젠트 몇 도 쓰면 되는 거야. 만약에 직선의 양의 방향과 뭐 30도만큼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다.
네.
그러면은 탄젠트 30도가 기울기가 되는 거야.
아,
탄젠트 30도는 뭐야? 루트 3분의 1 요거야.
루트 3분의
탄젠트
3분의 루트 3.
45도는 1이고 탄젠트 60도는
1, 루트 3.
오케이. 그럼 여기 필기 마무리하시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자. 2번 박스 내용이었어요. <clears throat> 자, 직선의 방정식 어려울 거야. 집중 빡 해서 들어. 알겠지?
네.
자, 259페이지로 한번 가봅시다. 자, 직선을 쓰는 방법이 나와요. 기울기는 m이고 y절편이 n이다 라고 나와. 자, 이 친구는 몇 컴마 몇이라는 거야? 0, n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거지, 그치?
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만든다? y는 mx 더하기 n 이렇게 만든다라는 거야. 왜 그런지는 보면 이해돼요. 야, mx 만들어 놓고 그 다음 0 넣었을 때 n 나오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0, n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야. 알겠니?
네.
자, 2번 친구 별표, 얘가 직선 공식의 메인 공식이에요. 자, 2번 친구 뭐라고 하냐? 한 점은 몇 컴마면 x1, y1 나와 있나요?
네.
네, 그리고 기울기가 몇인?
기울기가
M인 이 친구를 구하는 거야.
네.
잘 봐, 얘들아. 만드는 방법 졸라 쉬워. Y는 mx가 기본적인 공식이야.
네.
기울기가 m인 직선이야. 근데 여기서 x1 넣었을 때 0 되고 y1 넣었을 때 이렇게 좀 0이 되게끔 식을 만들어 버리는 거야.
음,
오케이? x1, y1 지나야 되니까 어떻게 해버리냐면
마이너스 y.
이렇게 만들면 x1, y1 집어넣었을 때 성립해 안 해? 해요.
해요.
그쵸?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이 y 빼기 y1은 m x 빼기 x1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쓸 거냐?
네.
y는 m x 빼기 x1 더하기 y1 이렇게 쓸 거야. 알겠나?
네.
얘가 메인이에요. 이 친구로 직선을 찾아내면 되는 거야. 알겠냐? 그래서 앞으로 쌤은 이렇게 바로 쓸 거예요.
네.
금방 외울 수 있겠죠? y1만 살짝 넘기면 되니까. 자, 이어서 세 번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두 점은 x1, y1, x2, y2야. 야, x1, y1 지나는 거면 요 식 그대로 쓰면 되는 거 아니냐?
네.
그쵸? 근데 기울기 m값만 모르는 것 뿐이잖아. 그럼 기울기 m을 따로 구하면 되네.
네.
기울기 m값은 어떻게 구해? 두 점이 나와 있을 땐 이렇게 구하면 되죠. 그래서 잘 봐. x좌표 뺀 거분의 y좌표 뺀 거. 가능?
네.
근데 여기서 순서 중요해. x2에서 x1 빼놓고 y1에서 y2 빼버리면 돼, 안 돼?
안 돼요.
네.
안 돼요. 무조건 2 빼기 1으로 가져야 돼. 즉 예를 들어서 1,4랑 3,5가 있어요. 알겠죠? 근데 여기서 내가 x는 3 빼기 1을 했는데 y는 4 빼기 5 해버리면 돼, 안 돼?
네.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야. 무조건 어떻게 해야 돼? 3 빼기 1 했으면 5 빼기 4 했어야죠.
네.
몇이 되는 거야? 기울기가 2분의 1이 되는 거야.
2분의 1.
알겠냐?
네.
네.
뭐 여튼 <coughs> 그럼 기울기를 얻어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y는 기울기 갖다 때려박고 그 다음에 x 빼기 x1 더하기 y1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아니면 여기 자리에 x2, y2 집어넣어도 상관없어요.
네.
알겠죠? <coughs> 그리고 얘들아 봐봐. 자, 두 점이 기울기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기울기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 예를 들면 이런 거야. 1,0과 1,4 사이에 두 점이 지나는 직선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알겠지? 자, 졸리면 일어나라고 했다. 자, 1,0과 1,4를 지나는 직선. 자, 이 친구 기울기를 구하면 1 빼기 1분의 0 빼기 4야. 얘 값 존재해 안 해? 분모가 0이니까.
안 해요.
존재하지 않아요. 그럼 이때는 어떻게 보는 거냐? 기울기가 없다는 건 어떤 새끼야? 이 새끼야.
네.
알겠지? 그래서 그냥 x는 몇 쓰면 돼?
X는요?
1.
1이요?
알겠어?
네.
기울기가 없을 땐 어떻게 한다고? 그냥 x좌표만 쓰면 끝나는 거라고.
아, 네.
알겠죠? 요렇게까지 하나 더 추가 필기해 둡시다. 3번에다가.
저거 없어요.
아니, 이거는 책에 쓰여 있으니까 괜찮아.
2x만 썼네요.
자, 여기 봐봐. X절편이 A고 Y절편이 B다. 그러면 A, 0과 0, B를 지나는 직선이라는 거지, 그치? 그럼 얘 뭐 기울기 찾아가지고 막 위에 것처럼 할 수 있어.
네.
근데 이 새끼를 쉽게 쓰는 방법이 또 있어. 무엇이냐? X절편 때려박고 분의 X, Y절편 때려박고 분의 Y는 1이다. 이렇게 쓰면 끝나요. 왜냐? 잘 봐. A 넣었을 때 A, 0 집어넣으면 A 넣고 0 넣으면 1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0b 집어넣었을 때 0 집어넣고 b 집어넣으면 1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럼 얘로 써도 되네. 그래서 얘는 조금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알고 있으면 되겠다. 근데 얘들아, 직선이 멀쩡하게만 주어지겠니?
네. 아니요?
아니지. 두 점이 필요한데 한 점만 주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네.
또는 점과 기울기가 필요한데 기울기만 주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잠깐 필기합시다. 직선 만드는 법.
자, 직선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냐? 자, 이렇게 만들 수 있죠. Y는 자, 첫 번째 기울기만 주어질 때 m으로. 그럼 이때 어떻게 푸냐? Y는 mx 일단 써. 그 다음에 상수항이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플러스 뭐 k라든지 m이라든지 어떤 상수를 하나 더 붙여버리는 거야. 알겠니?
네.
자, 예를 들어서 기울기가 3짜리래. 그럼 뭐라고 써야 돼? 기울기가 3이면은 3x 더하기 t 뭐 더하기 a 이런 식으로 쓰면 되는 거야. 자, 모르니까. 맞냐? 자, 이어서 두 번째. 점만 하나 주어진 경우 x1, y1. 그럼 이때 뭘 몰라? 기울기를 모르죠.
네.
기울기를 모르니까 기울기를 미지수로 두고 그리고 뭐 x 빼기 x1 더하기 y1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나요?
네.
그래서 직선 만드는 법 따로 위에다가 옆에다가 필기해 둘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
네.
좋아. 어려운 거 있냐 없냐?
아, 전혀 없어요.
괜찮니? 그치? 자, 261페이지로 가볼게요. 261페이지에 몇 번을 보실 거냐면 3번을 볼 거야. 3번 박스. 자, 잘 봐요. 이 친구 점이 A, B라고 할게요. 알겠지?
네.
자, 이 상황에서 노란 색깔은 기울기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렇지. 노란 색깔은 기울기가 없어요. 알겠죠?
네.
빨간 색깔은 기울기가 없을까 있을까?
없어요.
있어요.
어?
안 기울어졌으니까 0이에요. 알겠지?
네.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쓰냐면 기울기가 없을 때는 x는 a다 라고 x값만 써주면 돼.
네.
기울기가 0일 때는 y는 t다 이렇게 써주는 거야. 알겠지?
네.
기울기가 없으면 x는 몇? 기울기가 0이면 y는 몇? 알겠냐?
네.
자, 그럼 문제 하나 간단하게 한번 봅시다. 263페이지에 319번 확인 체크 한번 가볼게요.
네.
자, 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ABC의 무게중심 G와 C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자, 여러분들 G점 필요해, 안 해?
필요해요.
필요해요. G 구해보자. 새 친구 더해서 3 나눠주면 되나?
네.
그럼 2, 세 친구 더해서 3 나눠주면 그렇지.
2, 마이너스 1.
자, 그럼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만들면 되네.
네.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떻게 해요? 기울기 찾고 둘 중에 아무거나 한 점 지나는 걸로 만들어내면 되는 거야.
네.
그럼 기울기부터 써볼까? 기울기는 몇이냐? 7 빼기 2분의 마이너스 6 빼기 마이너스 몇이야?
마이너스. 네. 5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5 하니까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이요.
그럼 답은 뭐라고 쓰면 되냐? Y는 마이너스 1 쓰고 잘 봐요.
네.
기울기 쓰고 x 빼기 몇 더하기 y1 하면 되는데 C점에 써도 되고 G점에 써도 되고 둘 중 아무거나 써도 답은 똑같이 나와.
아, 네.
알겠지? 그러니까 아무거나 갖다 쓰면 돼. G 쓸래 C 쓸래? 뭐 할까? G 갖다 쓸까?
네.
G 갖다 쓰면은 이렇게 끝나는 거야. 희준아, 졸지 마.
아,
알겠니?
y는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x 더하기 몇이야?
플러스 1이요.
1. 이렇게 되는 거니?
플러스 1이요. 아, 네, 플러스.
좋아. 이어서 여러분들 322번 볼게요. 자, 밑줄 세 점 A, B, C가 몇 직선 위에 있다?
한 직선이요.
한 직선 위에 있다.
야, 한 직선 위에 있다는 건 AB의 기울기랑 BC의 기울기랑 어떻다는 소리야?
같다.
같다는 소리야. AB의 기울기, 그 다음에 뭐 BC의 기울기 같다는 소리죠.
네.
그럼 식 쓸까?
네.
자, AB 기울기는 뭐야?
2 마이너스 1 분의 K 플러스 1.
2 빼기 1분의 몇? 그렇지. BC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K 빼기 2분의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K. 인정?
네.
네. 그럼 플러스로 곱해줘. 그럼 K 플러스 1 곱하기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이 몇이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K.
오케이. 이렇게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2이 몇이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K다. 즉, 식 정리해주면 <clears throat> K제곱 마이너스, 더하기 2K 마이너스 8은 0 이렇게 되는 거죠. K 값은 몇 또는 몇이야? 마이너스 4 또는 2 이렇게 나오는 거야.
4 또는 2.
알겠어?
네.
희준아, 서서 해. 너무 졸리면 서서 해요.
아, 맞아.
정리된 친구는 323번 볼게요. 자, y는 ax라는 직선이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을 한대. 이때 원점은 0,0, A점은 4,4, B점은 8,6 이렇게. 자, 삼각형 나오면 그림 그리는 게 편하냐 안 그리는 게 편하냐?
그림
그리는 게 편하죠. 그림 그립시다. 자, 원점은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뭐 0,0. 그 다음에 A점은 여기 어딘가에 4,4. B점은 여기 어딘가에 8, 마이너스 6 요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빵 나오냐?
네.
네. 자, 근데 여기서 봐봐요. 넓이가 몇 등분 되고 싶대?
2등분.
2등분 되고 싶대. 근데 잘 봐. 요 직선은 항상 OAB 중에 몇 컴마 몇에 지날까?
0,1.
그렇지. 0,0을 무조건 지나요.
그럼 0,0에서 직선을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
네.
2등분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중심.
요렇게 돼야 돼.
네.
어디를 지나야 될까?
A 선분 AB의 중심.
그렇지. 중점. 왜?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 삼각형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중점이면 어차피 높이가 똑같지.
네.
그러면 밑변 길이가 같으면 넓이도 어때?
같아요.
같을 수밖에 없는 거야. 닮음이 아니라 이건. 알겠지? 그래서 중점으로 오면 돼. 그럼 중점의 좌표는 몇 컴마 몇이야? 구해보자.
어,
둘이 더해서 절반 나눴어.
6
6 컴마. 둘이 더해서 절반 나눴어.
마이너스.
마일. 그럼 직선의 기울기를 써볼까요? 어? 근데 기울기는 x 앞에 숫자가 기울기야.
네.
알겠지? 그래서 기울기 a는 뭐라고 써야 돼? 6 빼기 0분의 마일 빼기 0 하니까 마이너스 6분의 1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6분의 1.
알겠니?
네.
자, 그럼 만약에 원을 직선이 2등분 안 돼. 그럼 원은 항상 어디?
중심을 지나.
그렇지. 중심을 지나야 되는 거야. 알겠지?
네.
만약에 직사각형이 있어. 직사각형 넓이 2등분 할 거래. 그럼 얘는 어디 지나야 될까?
중심.
중심,
중심. 정확히는 대각선의
중점, 중점.
대각선의 교점.
교점을 지나면 돼요. 알겠죠?
네.
무조건 저렇게 지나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좋아. 이어서 267페이지 가보자. 자, 여기 파트가 제일 어려워요. 267페이지만 넘기면 뒤에는 졸라 쉽다.
네.
자, 267페이지에서 문제의 내용이 쭉 이렇게 늘어뜨려서 나오는데 우리 칠판에 있는 거 필기만 하면 끝이야. 여기 페이지는.
네.
잘 봐. 직선이 나와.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y는 하고 정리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쓸게요. 알겠죠?
네.
자, 그리고 직선이 하나 또 나와요.